<laughs> 들켰네.
오, 나이스.
산초님
<laughs> 아, 들킴.
엘리 방이래. <laughs>
아, 뭐야.
로라스 <laughs> 정소리 정도.
아, 이래서 하기 싫다고.
휴톤.
야, 진짜 최악이다. 엘리 할 때 제일 싫은 거 다 했어.
시마 휴톤 로라스 다 있는데
방 엘리 해도 돼요?
<laughs>
방엘리요?
그래도 엘리 죽잖아요.
스트레스 백 퍼센트 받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나 방 엘리 하고 싶은데?
엘리 걸어다니는 모습으로 집에 오지게 깔아야겠네.
<laughs> 이거 너무 하기 싫어.
그거 뭐 거의 걸어다니는 피레침 수준.
어, 어, 이거 이, 이, 이- 이탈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저 방 탈게요.
이탈한다고요? <laughs>
방 탈게요. 아마 방 타는 게 나을걸?
일장 일모 방 정도?
예. 아, 일장방. 일장방 할게요.
일단 시간도 방에서
일장 방이요.
살짝 너무
시간이 안 나가.
한번 보고, 우리가 이긴다 싶으면 일모까지 가고, 아니면 그냥 방 탈게요.
뭐 다 나가요. 음.
이거 안 되겠다. 한타 때 방이라도 있는 게 낫잖아요. 없는 것보다.
<laughs>
<laughs>
백 퍼센트 없, 없거든요.
어,
절대 못 살거든요.
배고 네.
원판 딜감 나오면 조금 어렵겠는데 휴톤이 비주얼이
이건 진짜 엘리를 잘 지켜주지 않는 건 절대 못 살아. 그래서 그래봤자 어차피 용성 안 맞아도 그 다음에 뭐 맞고 죽을걸요?
진짜 좀 터진 것 봐라. 그것도 그냥 걸어가요. 우리 다 따라잡혀요.
뭐야? 안 봐도 뻔해. 어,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가운데로 갔었어야 했는데.
그래서 제가 갔어요.
<laughs>
진짜 다행히 안개가 없다.
안개가 없다.
그나마 다행히.
어, 아, 놀래라. 저 새로 안 들어갔네.
루시가
용성 뜨면 알려주세요.
저희 이번 판에 방송되고
가자. 가자. 가자.
로라스 좀 빨리 콤보 좀.
어 이거 까비.
안 돼. 거긴 몇 자리야? 거긴 몇 자리야? 용성, 용성, 용성.
용성 용성.
와우, 역시 나 찍네.
엘리 뒤로 와요. 있어요, 방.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나 이 찍은 거 알겠다. <laughs> 들켰네.
오, 나이스.
산초님
<laughs> 아, 들킴.
엘리 방이래.
<laughs> 들켰어.
<laughs>
뭐야? 이건 뭐야?
아,
어,
저
말하지 마, 안 되지.
컷.
죽어요.
아, 쉣.
어, 별님 죽었네.
저 죽어요.
뭐야.
어, 이거 어떻게.
저 죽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와주세요, 와주세요. 아직 불멸자야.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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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빼세요, 빼세요, 빼! 못 빼나?
하나, 안 돼.
됐다. 휴톤 반피.
어, 로라스, 로라스테라요.
아, 죽었어요.
로라스테라요.
제가 잡으러 갈게요.
네.
졸바이네.
뺄 것 같아요.
어, 튀었다, 튀었다, 튀었어요.
고용붕대 아파요.
굿.
아, 콩자반 즐기다니.
잠깐만.
어, 뭐야.
어우, 어우, 개피인데?
어레?
어이?
시바가 안 보이는데?
하나 날렸어요. 여기 날렸어요.
까비.
아, 뒤에.
옆에 시바.
시바.
아, 슈퍼 모르.
어, 뭐야.
아, 까비.
근데 루시가 옆에.
안 돼.
오,
와,
컷, 컷, 컷.
나이스.
와, 번개. 스페이스 안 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영상, 영상.
네.
아, 수바, 수바.
나이스.
뭐예요, 이게?
개피, 나이스.
뭐라
시바.
어, 욕한 줄 알았어요.
컷.
아니, 시바요.
<laughs>
어.
네, 네.
아, 이거 트로퍼 개피요.
이것도 왜 신나?
네.
트로퍼 잡아줘.
컷.
오, 나이스. 어.
캔, 캔, 캔.
어, 저거.
<gasps>
밥, 밥, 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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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밥, 밥, 밥.
저 잡아요, 잡아.
잡았어요.
내렸다. 와.
어, 오, 쉣. 어,
컷.
일 장 일 모 방탈게요.
원래 죽어요.
<laughs>
안 돼.
컷. 뭐야.
어, 아, 죽어요.
아, 나 죽는다. 아, 나 죽었다. 어, 살았다.
오, 저기 난리 나는데.
아, 진짜. 빡친다. 어우, 쉣.
나 죽는다요.
제가
아, 소디랑 시바가 시간초 공격하는 게 이기고.
시바가 안 보이는데?
시바 아까 저기
아, 이게,
애들 가요, 애들 가요, 애들 가요.
애들 많은데.
어, 수바가 미미맵으로 안 보이니까 확실히 좀 어렵네요.
됐다.
네.
다, 다, 다 피하네.
<laughs> 그래가지고 엘리 방했어요. 공 탔어요.
방엘리 신의 한 수였다.
어, 잘했죠?
진짜 한수다.
그래도 다나 놀리잖아.
씨발 오겠다.
왼쪽, 왼쪽 로라스요? 어?
어,
컷.
로라스 갈게요.
네, 저도 도우러 갈게요.
루시 컷.
나이스.
나이스.
그냥 쓰레기 칠게요.
어, 와중에 건물 깼네. 로라스.
아이고.
나이스.
네, 네.
건물의 대가는 죽음이다.
<laughs> 뭐 하나는 놓고 가야지.
이번, 아, 이번
어, 이진심이야. 찍었네.
트룹 먹고 그냥 갈까요?
아, 마음이 편안하네. 아무도 노리지 않아서.
좀 먹고 할까요?
<laughs> 건물이나 부셔야겠다.
<laughs>
중앙에 애들,
애들이 나를 아예 안 노린다 싶을 때 되면은 공 탈게요.
루시 앞이요.
저 이거 라인 밀려가지고 저희가 먹어요. 아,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젠 저를 노리네요.
<laughs>
별로 신경 안 쓰셨는데.
근데 이렇게만 찍어도 애들이 안 노리니까 사실 지금 이티 일 바밖에 안 입었거든요?
맞아. 로라스 혼란.
나머지 공이에요.
네.
그럼 나중에 딜도 나온단 말이죠.
처음에 용성락이 안 죽은 게
<laughs>
바로 들켜버릴 줄은 몰랐네요.
아니, 그, 그게, 아, 안 들킬 수 있었는데, 티도핑인가?
아,
생각할 수 있었는데, 내가 킬해버려서, 일반전이니까,
아,
아,
알잖아. 그래서, 아, 죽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킬, 킬
이거 킬이 너무
<laughs>
떠가지고.
지금 바로 가는
되나? 안 된다.
안 아파.
봐봐요.
약하다. <laughs>
<laughs> 별도갈 맞았는데,
히바 왼쪽이요?
어우, 저거
안 죽어.
컷.
뭐가 맞았어요.
이 녀석. 어.
이상한
오, 불벽 지렸다. 용성, 용성.
여기 삼인국, 삼인국.
어, 나 찍었는데. <laughs> 절대 안 죽죠.
<laughs> 구겨 넣기.
잘 가라.
루시
아, 맛있다.
감명 찍었으니까.
선생님.
아, 너무 웃겼다.
아유, 윌라드가 너무 세요.
생을 소홀히 타셨군요.
너는 주인.
<laughs> 에그랭.